안녕하세요. 12월 1일 큐티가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큐티 제목은요, 말씀으로의 복귀를 위한 합당한 징계인데요. 먼저 내용 관찰 1번을 보겠습니다. 바울이 근심함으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지 않겠다고 밝힌 이유는 무엇입니까? 나오는데요. 바울은 이미 고린도 교회를 두 번이나 방문했었어요. 그런데 두 번째 방문했을 때 교회가 바울을 크게 반대했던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바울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바울의 사도권과 그리고 그가 전한 메시지에 대해서 모함을 했고요. 고린도 교인들도 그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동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쁜 마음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를 찾아갔지만 결국에는 아픔과 또 상처만 가지고 돌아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2장 1절에 보면요, 세 번째 방문을 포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그런데 저는요, 이 모습이 꼭 안 좋게만 보이진 않습니다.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처럼 보입니다. 서로가 좀 감정적으로 좋지 않을 때는요, 좀 시간을 가지고 또 피하는 것도 좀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2절에도 그렇게 나오죠. 지금은 서로가 감정적으로 좋지 않지만 고린도 교인들에게 바울은 정말 고마운 사람이고요. 바울에게 고린도 교인들도 정말 기쁨을 가져다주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바울은 지금의 이 감정 상태로 이 관계를 끊어버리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내용 관찰 2번입니다. 바울은 교회를 근심하게 한 자들에게 어떻게 행하라고 권면합니까? 나오는데요. 7절 8절이 이렇게 관련 구절로 나옵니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바울의 두 번째 방문 이후에 고린도 교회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데요. 대다수의 교인들이 회개를 했어요. 우리가 잘못했구나. 우리가 바울을 좀 오해했구나. 그런데 그 가운데 몇 명은요, 여전히 바울을 좀 대적했던 것 같습니다. 이들에 대한 권면이 바로 오늘 말씀인데요. 먼저 벌을 받아야 돼요. 6절입니다. 이러한 사람을 많은 사람에게서 벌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데 벌을 받은 후에는 용서하라고 위로하라고 말하죠. 그 이유가 뭐냐면요, 교회를 위해서입니다. 교회를 위해서. 만약에 용서하지 않는다면 교회는 계속 근심하고 침체에 빠지게 될 거예요. 징계를 한 후에 그 사람이 회개하면 그에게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 마땅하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내용 관찰 3번입니다. 잘못을 저지른 자를 용서하는 것은 무엇을 이루기 위함입니까? 10절, 11절이 관련 구절로 나오네요. 너희가 무슨 일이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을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이는 우리로 사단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두 가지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바울은 정말 억울했지만 고린도 교인들을 위해서 그 사람들을 용서하겠다 그래요. 두 번째는요, 사탄에게 속지 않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회개한 사람을 지속적으로 용서하지 않을 경우에 그 사람은 낙심하게 되고요, 사탄이 그 사람의 마음을 완악하게 만들 가능성이 커요. 이런 이유로 바울은 자신을 대적했던 사람들, 그리고 대적했던 데 동참했던 그 사람들을 용서한다는 겁니다. 4번의 연구와 묵상 질문은요, 그 위의 질문들과 유사해서 어느 정도 다뤄진 것 같고요. 우리 삶의 적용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개인적인 괴로움으로 인해 다른 사람들에 대한 사랑과 친절함에 영향을 받게 한 것은 없었는지 생각해 봅시다. 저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누군가에 좀 무관심하게 대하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누군가를 더 비판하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돌아보면요, 딱 그 당시, 그 순간에 제 감정 상태로 하나님 영광을 가린 것 같아서 참 죄송한 마음도 들고 후회가 되기도 해요. 여러분 어떠세요? 교회를 위해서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억울함과 내 감정을 뒤로 하고 넘어간 적이 있으신가요? 그때 만약 그런 적이 있으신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정이 많이 상하셨을 것 같아요. 속상하기도 하고요. 좀 섭섭한 일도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주를 위한 고난, 주를 위한 인내는요, 우리 주님께서 다 아시고 여러 가지 모양과 방법으로 갚아주신다고 하세요. 오늘 하루도 교회를 위해서 또 사탄의 계책에 속지 않기 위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용서하고 또 포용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